안녕하세요. 비빌로 홀릭입니다. 요즘 코인 가격이 폭락해서 전 세계인들이 피해를 많이 보았는데요. 이와 반대로 월스트리트의 큰손들은 피해가 크지 않거나 오히려 큰 이득을 보기도 했다는 소식이 있어 읽어보았습니다. 더 뉴욕타임스 2022년 7월 6일자 기사입니다. 작년 2021년 11월쯤 한창 암호화 화폐 가격이 상승해서 잘 나가고 있을 때 월스트리트에 있는 BNP 파리바 은행의 애널리스트들은 과대평가된 50개의 주식 리스트를 만듭니다. 이 리스트에는 디지털 자산과 강한 연관이 있는 주식들이 많았다고 해요. 애널리스트들은 이 주식 리스트에 캐푸치노 바스켓이라는 별명을 붙였다고 합니다. 카푸치노처럼 거품이 많이 끼었다는 뜻이죠. BNP 파리바 은행은 이 리스트에 있는 주식들을 가지고 금융상품을 만들어 거물급 고객들에게 판매합니다. 이 상품은 카푸치노 바스켓에 들어있는 주식들의 가격이 하락하면 하락할수록 돈을 버는 구조였다고 해요. 지난달, 즉 2022년 6월이죠. 카푸치노 바스켓에 들어있던 주식 가격이 절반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카푸치노 바스켓에 들어있는 주식이 하락할 것이라는 데 베팅한 BNP 파리바의 고객들은 지금 속으로 기뻐하며 우아하게 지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BNP 파리바의 주식 및 주식 파생상품 전략그룹의 수장인 그렉 바우틀 씨는 요즘 개인 투자자들의 포지셔닝과 기관 투자자들의 포지셔닝 사이의 양극화가 매우 심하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개인과 기관이 반대로 생각하고 반대로 투자한다는 이야기죠. 2022년 현재 암호화 폭락 사태에서 월스트리트는 승승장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BNP 파리바처럼 머리를 잘 써서 위험을 피하고 수익을 얻은 경우도 있지만 다수의 월스트리트 은행은 사실 암호화 화폐 상승장에 올라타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만 규제 때문에 못했다가 반사이익을 보게 된 경우라고 하네요. 2008년 리만 브라더스 사태 때 금융 규제가 강화되었었기 때문이죠.
암호화 화폐에 투자한 월스트리트 은행도 있기는 했지만 대형 펀드 매니저들이 위험에 노출되지 않도록 고도의 전략을 짜놓았었다고 합니다. 언론에서는 월가의 투자자들도 암호화 화폐에 투자했다면서 야단 법석을 떨기도 했지만 사실 그 비중은 아주 작았다고 해요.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는 개인과 기관이 모두 피해를 보았지만 이번 암호화 화폐 몰락에서는 기관은 웃고 개인은 울게 되었습니다. 기관들은 2008년 리먼 브라더스 사태에서 교훈을 얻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은 것이죠. 이번 암호화 화폐의 몰락도 월스트리트에게는 또 하나의 케이스 스터디감이 되겠지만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거의 전 재산이 걸려있는 매우 심각한 사건입니다. 미국의 경우 피해를 입은 투자자들이 새로 만들어진 디지털 자산을 샀는데요. 이들은 거의가 인생 처음으로 투자를 했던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집에 머물게 되면서 게임하듯이 코인과 같은 디지털 자산에 투자를 한 것이죠. 스타트업들이 개인도 코인 투자를 쉽게 할 수 있는 앱을 개발해서 광고를 했고 미국 유명 주식 갤러리 레딧에서는 가치와 상관없이 특정 자산을 사자고 부추기기도 했죠. 이런 부추김에 휩쓸려 코인에 투자한 사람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암호화 화폐가 잘 나갈 때는 전체 디지털 자산의 총 가치가 3조 달러, 한화로 4천조 원까지 치솟았었다고 합니다. 재밌는 사실은 이렇게 어마어마한 자산 가치도 JP모건 체이스 은행 하나의 가치보다는 작다고 하네요. 아직은 암호화 화폐가 마이너하다는 거죠. 암호화 자산의 몰락은 불명예스럽지만 한국인 권도형이 만든 테라 USD가 몰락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테라와 루나의 몰락이 다른 코인들에게도 영향을 미친 것이죠. 비트코인 가격이 지난 3월 말만 해도 4만 7천 달러, 한화로 약 6,100만 원 정도 했었는데요. 지난 6월 18일 기준 한화 약 2,500만 원 정도로 떨어졌습니다.
앞에서 스타트업들이 코인 거래 앱을 많이 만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앱들은 이용자가 직접 비트코인을 사는 것이 아니라 앱을 통해 사거나 파는 주문을 하면 앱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이용자 대신 사고 팔아 이용자들에게 나누어 주는 구조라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해도 이용자들이 빠르게 손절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이런 어려움이 있으니 그레이스케일이라는 암호화 화폐 투자회사는 자신들의 펀드를 뉴욕 거래소에서 거래하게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SEC는 당연히 거절했죠. 리스크가 큰 코인 기반 펀드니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암호화 화폐 시장이 잘 나갈 때 월스트리트 은행들도 시장에 참여하고 싶었대요. 그러나 규제 당국이 허락하지 않아 그럴 수 없었는데요. 지금 와서 보니 감사할 일이 되었네요. 작년에 은행권을 감독하는 기구 바젤위원회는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암호화 화폐에 가장 높은 위험 등급을 매기도록 제안했습니다. 그래서 만약 어떤 은행이 암호화 화폐를 자산으로 대차 대조표에 기록하고 싶다면, 쉽게 말해 코인은 우리 은행의 자산이다 라고 공표를 하고 싶다면 그 코인만큼의 현금을 보유하라고 제안한 것이죠. 미국의 은행 규제 당국들도 미국 은행이 암호화 화폐를 대차 대조표에 넣지 못하도록 경고해왔습니다. 자세히 말하자면 코인은 담보로 제공할 수도 없고 코인을 기반으로 하는 금융 서비스를 만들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은행이 고객들을 암호화 화폐의 세계로 끌어들이고 있기도 합니다. 골드만삭스의 경우 그들의 포털 사이트에 비트코인 시세를 게시하고 있는데요. 코인 관련 거래나 서비스를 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정보를 게시하는 것이죠. 골드만삭스와 모건스탠리는 슈퍼 리치 고객들에게 디지털 에셋과 연관된 주식을 사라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비트코인을 직접 사라고 제안하는 것은 아니지만 어쨌든 디지털 자산을 제안한 것이죠.
모건 스탠리의 경우 디지털 자산에 투자하는 금액이 총 자산의 2.5%를 초과하지 못하게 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그 와중에 모건 스탠리의 선택을 받은 단 두 개의 펀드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 두 개의 펀드는 전통적인 월가의 펀드 매니저들이 운용한다고 하네요. 그중 하나가 갤럭시 비트코인 펀드입니다. 갤럭시 비트코인 펀드는 갤럭시 디지털의 CEO인 마이크 노보그라츠가 운영하는데요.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예전에 골드만삭스에서 일한 경력이 있는 사람이죠. 그는 팔에 루나 문신을 새기고 권도형의 테라와 루나에 큰 투자를 해 큰 이익을 본 사람으로도 유명합니다. 기사에 따르면 마이크 노보그라츠도 코인 가격 하락으로 손해를 보기는 봤다고 하는데요. 지난 11월에 갤럭시 디지털의 총 자산이 35억 달러였는데 지난 5월 말에는 14억 달러로 줄어들었습니다. 노보그라츠는 루나가 폭락하기 3개월 전 루나를 대량 매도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지 않았다면 지금 상태가 더 나빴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일부에서는 갤럭시 디지털이 일부러 루나를 대량 매도를 해서 털고 나가는 바람에 루나가 더 폭락했다는 주장도 있죠. 닭이 먼저냐 달걀이 먼저냐네요. 노보그라츠나 다른 슈퍼 리치 은행 고객들은 제도권의 강력한 규제 덕분에 아주 큰 손해를 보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이러한 보호장치가 없었죠. 말 그대로 기울어진 운동장인데요. 안타깝습니다. 2000년대 초반 닷컴 버블, 2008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 등 경제 위기는 거의 10년을 주기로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번 코인 몰락 사태가 더 이상 악화되지 않기를 바라봅니다. 소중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선한 댓글은 꾸준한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비빌로홀릭이었습니다.